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코스모스 코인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코스모스 코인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4.7조 원대 조금 높은 상황이죠. 하지만 비트코인이 조금 지지부진할 때에는 여러 알트코인들과 좀 시가총액이 낮은 메이저 코인들이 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코스모스를 준비해봤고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핵심만 짚어드리겠습니다. 매수가와 함께 매도가 어떻게 잡아야 될지 이런 부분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이 코스모스 코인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전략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모든 구독자님들께 큰 수익 한번 보시라고 깜짝 선물 하나 준비해봤는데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급등하는 코인을 탐지하는 탐색기입니다. 평소와 다른 거래량이 들어와서 세력들이 매집하는 것을 포착하거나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해 프로그램을 활용한 매매를 시작하는데 그런 이상거래를 감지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팀에서 개발한 프로그램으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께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푸짐하게 수익을 얻으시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급등할 신호가 포착이 되면 문자 메시지로 구독자님들께 자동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점에서 잡으신 투자자분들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을 때 과감하게 물을 타서 빠져나올 수가 있고, 짧게 단타로 수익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를 받고서 매수를 시작하시면 아주 짧은 시간 안에 큰 수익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활용한 매매는 빅데이터를 통한 분석 결과이기 때문에 적중률이 87%라는 놀라운 결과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과 같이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정보가 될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급등하는 코인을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 010-5683-6402 번호로 전산 등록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전산에 등록됩니다. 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로 급등 문자를 받고 싶은 핸드폰 번호 뒷자리 4개와 구독 완료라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만 보내셔도 자동으로 등록은 되지만 많은 분들이 좀 신청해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댓글을 안 남겨주신 분들은 추후에 전산에서 좀 빠질 수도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 하나 남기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꼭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코스모스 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하락 추세선을 이겨내는지가 상당히 중요하겠는데요. 자, 일단 고점에서부터 이어지고 있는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패턴 같은 경우는 저점을 이탈하지 않은 채로 좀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데 현재 계속해서 좀 저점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저점을 이탈한다고 한다면은 이전의 전저점 라인까지 좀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 전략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전략으로는 지금 저점 라인을 이탈하지 않은 채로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게 된다면은 그 눌림 자리에서 공략하자, 이게 1번 전략입니다. 자, 두 번째 전략입니다. 저점 라인대를 이탈하게 되면은 전저점 라인대에서 신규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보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전략 같은 경우는 화면에 나와 있듯이 11,100원 수준입니다.
11,100원 수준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그 밑에서는 분할 매수하시고 올라왔을 때에는 또 다시 하락 추세선을 좀 저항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수익 챙겨가시면서 다른 코인들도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첫 번째 전략으로 봤을 때에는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했을 때 그리고 나서 눌릴 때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15,000원 구간에서는 매물대가 좀 상당히 많은 수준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매물을 소화를 한다고 하더라도 추가적인 좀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전략으로는 15,000원 부근에서 좀 수익 실현하는 전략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만약에 거래량이 급격하게 좀 터진다. 이때 최대 거래량이 나왔었는데 이 구간에서 딱 절반 수준까지 나오는 거래량이 나온다. 이러면은 장기적인 상승 추세도 좀 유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수익 챙기고 나서 눌릴 때 다시 타점이 온다라고 친다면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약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전략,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고 나서 눌릴 때 이 구간에서 한번 잡아보자. 자, 그리고 두 번째 전략은 어떻다라고 말씀드렸죠? 저점 가격대를 이탈하게 된다라고 친다면 11,100원 수준에서 한번 노려보자. 이때는 조금은 좀 수익을 짧게 먹는다는 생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첫 번째 전략으로는 15,000원 부근에서 수익 실현하고 다른 코인을 매매해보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차곡차곡 쌓으시라고 일주일에 3개의 코인 추천도 같이 진행하고 있죠. 세력 탐색기를 통해서 세력들의 매수세를 파악하고 자동으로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세력들의 매수세가 유입된 코인 중에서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구독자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문자로 받기 어려우시고 귀찮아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통해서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1월 다섯째 주 코인 영상에 나와 있듯이 1월 31일 추천드렸습니다. 종목 나간다고 해서 방송으로 올려드렸고 조회수는 1521회, 그리고 좋아요도 340회 정도 나오는 거 보니까 340분 정도는 제가 말씀드린 코인으로 수익 좀 짭짤하게 챙기셨을 것 같습니다. 자, 1월 30일에 방송에서 1월 31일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이때 말씀드린 코인이 딱 3개입니다. 티드랍 코인부터 시작해서 이오스 코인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딱 3개 추천드리면서 매수가 목표가 잡아드렸죠. 첫 번째 말씀드린 티드랍 코인 같은 경우에는 45%대 수익 챙길 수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15%대 수익 챙겼습니다. 저 또한 같이 매수해서 지금까지 좀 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150만원 정도 수익 보고 있는데 이오스는 아직 좀 상승을 보여주지 않고 있어서 일단 좀 들고 가고 있지만 티드랍, 체인링크 코인으로 수익을 좀 챙겼기 때문에 여차하면 매도하고 또 다른 코인으로 진입할 예정입니다. 저는 구독자님들이 매수하시고 조금 더 높은 가격에 동일하게 1,000만원씩 투자하고 있고, 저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한 번씩은 본전 또는 손절하는 경우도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처럼 저처럼 원칙 지키면서 꼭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게다가 제가 더 높게 매수했다 보니까 수익 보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저보다 더 좋은 수익 좀 챙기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좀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번 주 추천 코인도 오늘 오전에 올려드렸는데 벌써 조회수가 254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좋아요는 87개 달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한 87분 정도는 이 코인들을 좀 매수하고 계실 텐데요. 지난주와 동일하게 3개의 코인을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잡아드려서 지금 조금 조금씩 매수하고 계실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그 원칙대로만 진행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번 주 안에 수익 내시면 제 유튜브 영상 오셔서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지만 한 종목에 몰빵 투자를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3개 코인 나눠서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요. 세력 탐색기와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나온 결과이기 때문에 보통 세 종목 들어가면은 두 종목은 상승을 합니다. 뭐 전체 상승을 하면서 좋은 수익 챙길 수도 있고요. 근데 정말 특이하게도 비트코인발 악재가 터져서 전체적으로 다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 매매 원칙은 꼭 지켜주시기 바라겠고, 화요일 또는 수요일 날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면 그때 매수하셔가지고 다음 주 월요일 전에 매도한다는 전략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방송 링크는 제가 구독자님들에게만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 공개를 하게 되면은 세력들도 좀 알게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좀 알게 되면 정보의 희소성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링크가 있으신 분들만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프로그램을 통해 영상을 올리는 즉시 자동으로 발송됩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듯이 동일한 시간에 문자 메시지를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매수가를 좀 여유 있게 좀 잡아서 드리기 때문에 코인명, 매수가 확인하시고 천천히 진입하시면 됩니다. 절대로 욕심 부리지 마시고 목표가 언저리 부근에서 예약 매도 걸어 놓으시고 업무를 보시거나 볼일 보시면 수익 챙기실 수 있을 겁니다. 단 일주일 만이죠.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욕심 부리지 말고 목표가 언저리 부근에서는 꼭 매도하시고, 하루 종일 좀 차트 좀 보는 게 지겹다, 좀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공을 해드리는 건데, 방송 링크는 영상에 보이는 010-5683-6402 번호로 추천이라고 메시지 보내주시면 링크를 자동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한 개의 영상도 아니고 일주일에 딱 한 개의 영상입니다. 일주일에 한 개의 영상이기 때문에 많은 영상을 보실 필요도 없습니다. 간혹 누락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문자 메시지 안 오시면 다시 한번 보내주시고, 그래도 좀 안 온다 하면은 통신사에서 좀 자동으로 스팸 처리된 거니까 해당 번호로는 전송이 안 됩니다. 보내셨던 번호 말고 다른 번호로 다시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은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댓글로 감사합니다, 잘 보겠습니다, 이 정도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솔직히 뭐 세상에 100% 무료가 어디 있겠냐마는 제가 무료로 수익 챙겨드리는 거니까 이상한 리딩방 들어가셔서 사기당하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로도 감사합니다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딱 일주일에 3개의 코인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꼭 수익 잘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